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지금 항암 치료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항암제의 부작용으로 몸은 점점 지쳐가고 면역력은 바닥을 드러내지 않으셨을까 걱정됩니다. 자, 이럴 때 면역치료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신현택 원장님 모시고 항암치료 효과를 높이는 면역치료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씨에스 한방병원 병원장 신현택입니다. 암 환자가 되었다는 것은 자신의 면역 감시 상태가 정상적이지 못한 상태, 즉 암세포를 억제해주는 면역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항암 치료가 필요한 상태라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암의 병기가 더 진행이 되었거나 범위가 더 큰 상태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불가피한 항암 치료가 저하된 면역 상태를 더욱더 나쁘게 만든다는 거, 이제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암을 완전히 극복하기 위해서는 항암 치료로 인해 점점 악화될 수밖에 없는 면역력을 지켜내고 또 회복시키기 위한 면역치료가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면역치료는 감염의 위험을 낮추고 회복력을 증가시키고 또 암 재발 가능성을 줄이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되죠. 미국 엔아이에이치 자료에 따르면 면역 기능이 유지되는 환자군이 항암 치료 효과와 생존율이 더 높다는 연구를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구체적으로 그 면역치료가 바로 저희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소개드렸던 고주파 온열암 치료, 또 싸이모신 주사, 미슬토 주사, 고용량 비타민C 주사요법, 그리고 비타민 B군의 복용, 비타민 D 혈중 농도 유지, 또 셀레늄제 복용, 상황버섯 추출물 등등이죠. 자, 여기에 더해서 보중익기탕을 비롯한 여러 가지 항암 부작용을 완화시켜주는 한약과 글루타치온 주사, 각종 영양수액 주사, 면역약침 등도 꼽을 수 있고요. 자, 물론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치료라고 생각되지만 이렇게 제가 쭉 나열해 보니까 좀 종류가 너무 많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네, 좀 그렇죠. 자, 여기에 이제 고가이긴 하지만 이뮨셀 같은 치료를 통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관리를 하시는 것이 필요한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치료들이 면역의 회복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치료들인 것은 맞는데요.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환자분의 개개인의 상태와 면역 상태를 반영하는 혈액검사의 결과, 그리고 항암 치료제의 종류 등에 따라서 우선순위로 선택되는 것들이 있겠죠.
음. 자, 우선 대표적인 면역치료하면 고주파 온열암 치료를 들 수 있는데요. 자, 암세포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온열 자극이니까 암세포 사멸에 직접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치료죠.
고주파 온열암 치료는 국소적으로는 잔존암 세포에 대한 직접적인 사멸 효과와 더불어서 항암제가 좀 더 암세포에 잘 전달돼서 항암 치료 효과를 높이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적으로 체온이 이제 상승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면역세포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면역세포의 활성을 증가시키는 효과 역시 탁월하다는 것은 여러 연구들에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최소 주 이 회에서 삼 회 이상 치료를, 그리고 체력이 허락되시는 분이시라면 매일 시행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매일 고주파 온열암 치료를 하시면서 고주파 온열암 치료 하나만으로도 암 사이즈가 줄어드는 경우를 보게 되거든요.
음. 네. 싸이모신 주사, 미슬토 주사 역시 면역치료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치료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만큼 관련 연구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사이모신 알파원 주사는 흉선에서 유래한 펩타이드로 면역세포의 성숙과 활성에 관여를 합니다. T세포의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되고 종양세포에 대한 면역 반응을 촉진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폐암이나 간암, 흑색종 등 다양한 암종에 대한 연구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미슬토 주사는 유럽에서 이미 삼십 년 이상 사용해온 대표적인 면역 주사요법으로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항암 치료로 인한 부작용을 완화하는 것을 기대할 수가 있죠. 피하 주사요법으로 활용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고 있지만 적응증이 되는 경우는 종양 부위에 직접 주사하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암종의 종양 반응 개선, 또 환자 생존율의 향상, 삶의 질 개선 등 다양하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음.
사이모신 주사와 미슬토 주사는 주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로 시행하시면 면역을 정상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주파 온열암 치료도 그렇고 사이모신 알파원 주사나 미슬토 주사는 항암 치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치료잖아요. 걱정 마시고 혈액 검사를 통해 면역 상태가 어느 정도 정상화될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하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런데 고용량 비타민C 주사 치료는 조금은 결이 다른 치료 아닌가 싶어요. 글루타치온 주사와 같이 항산화 효과를 가지는 치료이다 보니까 항암 치료에서는 좀 상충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항암 치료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실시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죠. 대개 항암이 끝나고 이십사 시간 정도 경과한 이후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제 흥미로운 것은 고용량 비타민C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 항산화 작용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산화 작용을 하면서 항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효과에 대해서는 다소간의 논란이 있긴 하지만 에스브이씨티투라는 수송체의 존재가 확인이 되면서 더 확실하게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셀레늄도 항산화 작용으로 항암제의 독성을 완화시키고 또 디엔에이 손상을 보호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작용을 하는 치료로 이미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버섯 추출물 역시 항암 치료 시 나타나는 여러 부작용을 줄여주고요. 또 피로감을 완화시켜주고 종양 성장 억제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또 관련 연구들도 있죠.
네, 어, 상황버섯 추출물은 한국과 중국, 일본 등에서 전통적으로 암 치료 보조제로 사용되어 왔고요. 최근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그 효과가 과학적으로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로 인한 부작용 중에 소화기의 트러블로 인해서 식사를 잘 하지 못하시는 경우들이 아주 흔한데요. 이럴 때 영양수액으로 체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암 면역 혈액 검사를 통해서 아연이나 마그네슘, 인산 등 여러 가지 영양 미네랄의 부족함이 있다면 주사 치료로 보충해 주는 것이 컨디션의 빠른 정상화에 도움이 되겠죠.
네, 이외에도 보중익기탕을 비롯해서 항암 치료 시 나타난 여러 가지 부작용을 막아주는 한약, 백동약침, 후코이단 약침 등 약침 치료가 실제로 환자들에게 좋은 치료 경과를 끌어내는 것을 저희는 계속 임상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쭉 정리하다 보니까 암과 싸울 수 있는 훌륭한 무기들이 꽤 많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무기들이 편견 없이 있는 그대로 환자분들에게 잘 전달돼서 선택의 폭이 커지기를 기대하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보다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